자, 오늘은 제가 이제 팔백만 원을 지르고 오 개월 차 니케 유입이죠. 네, 일 점 오 주년 유입인데 니케 후기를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니케를 느꼈을 때 이 니케 팔백을 지르면서 돈으로 안 되는 게 있다. 이걸 니케에서 처음 느꼈습니다. 저는 사실 처음에 니케를 이제 했을 때 <laughs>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제 돈으로 안 되는 건 없다. 이 생각을 했거든요. 돈으로 안 되는 건 세상에 없어. 돈이면 다 돼. 약간 돈으로 가챠 뽑으면 되지. 불법 이륙할 때 심정이었어요. 아, 지금 안 나와도 나중에 천천히 나오겠지. 돈으로 밀면 되지. 이 생각이었는데 이거 니케 해당 안 됩니다. 왜냐면은 이제 필그림 지금 확률이 몇 퍼죠? 예, 보면은 필그림 아 영 점 영사사오 퍼센트예요. 이거를 저격한다? 그냥 미친 짓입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이제 별개로 저는 좀 애매하게 질렀거든요. 제가 계정 탐방을 해봤는데 한 이천 정도 지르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추측입니다. 이건 제가 질러보고 정성이 부족했던 건지 일단 벌금을 계속 내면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천만 지르면 두 번째로 느낀 점, 현질만 중요한 게 아니라 성실함이 필요하다. 성실함이 필요해. 왜냐면은 이게 바로 저, 저의 대표적인 예시죠. 현질을 해도 숙제랑 막 이벤트 안 챙기면은 어느 순간부터 뒤처져요. 괜히 초반에 방치형 게임이라고 나온 게 아닌 게 시간도 필요해요. 시간도 진짜 많이 필요하다. 예시를 들어서 숙제를 좀 안 할 때가 있었는데 뭐 여행을 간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아파가지고 수술할 때 이제 숙제를 안 할 때가 있었는데 이때 일주일 정도씩 쉬었었죠. 저는 이제 이 뒤처진 거를 보는 게 스레나 보면은 이제 나랑 비슷했던 애들이 어느 정도 레벨을 계속 뚫고 가면 이렇게 부-, 보이거든요. 저는 이제 레오콩이 없어서 이 지표를 스레나로 봅니다. 무조건 출석, 이벤트, 이제 캐릭터 나올 때마다 스토리 나오면서 이벤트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무조건 참여해야 되고 미니게임 재화도 무조건 해야 되고, 네, 그것들이 이제 나중에 모이면은 차이가 큽니다. 그 다음 느낀 점, 니케 안 해본 사람의 니케를 딱 보는 거. 니케는 엉덩이 게임이다. <laughs> 약간 이런 인식이 있어요. 저도 실제로 그랬거든요. 니케 하기 전에 그거 엉덩이 게임 아니에요. 약간 이런 그 인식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게임을 직접 하면은 엉덩이 안 보여요. 왜냐면 엉덩이를 왜 안 보이냐면은 코어 치느라 바빠. 코어 치느라 바쁘고 버스트 굴리느라 바빠. 어. 자동으로 돌려놓고 오토로 하면은 엉덩이 보면서 할 수 있겠죠. 근데 그건 이제 비효율적이니까. 맞아. 잠깐 엉덩이 보는 순간 내 니케가 죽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무과금이 할만하다. 가차가 막 그러니까 나처럼 무식하게 레오콩 노린다고 그렇게 무식한 가차를 하는 거 아니면은 좀 시간을 갈면은 무과금이 가능한 게임. 왜냐면 가차가 막 그렇게 많이 매운 편은 아니에요. 무한과금 아니고 무과금이요. 네, 무과금이나 소과금이 할 만한 게임 같아요. 근데 물론 무과금의 경우에는 이제 리셀을 해야겠죠. 리셀을 안 하면은 지금 현질한 저도 힘든데 굉장히 힘들 거예요. 근데 실제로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이 백육십 빼고는 할만하다고 하긴 했어요. 네. 피지컬이 필요해요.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일단 버스트 수동으로 상황에 맞게 써야 하고 이제 코어 치는 거. 이게 제가 진짜 안 됐던 건데 자동 보정이 있어도 그래도 코어를 계속 치도록 해야 돼요. 왜냐면 코어를 치고 안 치고 데미지가 달라지잖아요. 좀 이거 집중력도 좀 필요하고 은근 이게 피지컬이 필요한 게임이다. 패턴에 맞게 버스트 상황에 맞게 또 써야 되니까 어, 이걸 좀 신경을 써야 된다. 그리고 톡톡이 <laughs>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패줌하는 느낌? 패줌하는 느낌인데 개빨리 패줌하는 느낌? 약간 그 느낌이에요. 그래가지고 약간 되게 빨리 해야 된다. 뇌 빼고 하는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생각했을 때 마지막은 과금 금액이 높을수록 효율이 안 좋다. 이게 뭔 말이냐면은 니케 패키지가 삼만 원, 팔만 오천 원, 십사만 구천 원짜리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패키지 금액이 올라갈수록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제가 이제 과금을 해보고 느꼈는데 이제 그거를 계산을 해서 일 뽑당 천오백 원 정도가 나오면은 그 정도까지는 살만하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딱 뭐냐면은 보통 삼만 원 패키지. 이게 제일 효율이 좋아. 이제 이전에 제일 그냥 베스트는 무조건 월정액이 제일 과금한 다음에 무조건 질러야 되는 거고, 이제 삼만 원 패키지는 이제 또 특무 패키지를 제외하고 그 스킨 패키지들 있죠. 특법 주는 패키지. 그런 것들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삼만 원까지는 딱 지르기 괜찮은 것 같아. 음, 삼만 원까지가 딱 효율이 좋아요. 어느 순간 안 나오잖아. 그러면 꼴 받아서 다 지르게 됩니다. 질러야지. 픽업 기간에 예를 들어서 이번 픽업이 지금 컨시인데 컨시 만약에 한 백오십 법 해서 안 나왔어. 그러면 꼴 받아서 패키지 다 지르게 돼요. 아, 그리고 추가적으로 덧붙일 게 있다면은 돈으로 안 되는 게 있다고 했잖아. 돈으로 안 되는 게 있는데 이거 제일 꼰 거 뭔지 알아요? 한정 스킨. 이게 니케는 제가 알기로는 스킨 복각이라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이거 사고 싶어도 못 사! 제가 지금 가지고 싶은 게 이거 앨리스 스킨이란 말이에요. 이거 <laughs> 이거 한정이라서 이거 못 사. 안 풀어줘. 어, 돈이 있는데 못 사는 꼴이야. <laughs> 앨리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제가 좀 눈독 들였던 게 이거. 이거 얼마나 귀여워. 사고 싶어. 미칠 것 같아. 나 돈 있는데 좀 사고 싶어요. 근데 안 내줍니다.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좀 사주고 싶은데 우리 리타한테 좀 입혀주고 싶은데 못 사요. 굉장히 뉴비 입장에서는, 유입 입장에서는 좀 아쉽다.